안녕하세요. 몰빵투자하는 소전입니다. 신성델타테크 오늘 7% 하락했습니다. 제가 원래 총 400만원을 보유하고 있었는데요. 오늘 74,000원에 손절했습니다. 28만원 손해봤습니다. 신성델타테크는 등락폭이 워낙 심해서요. 손절 라인을 짧게 잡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7% 손해봤는데요. 예, 어쩔 수 없었어요. 저는 흐름이 나빠지면 무조건 손절합니다. 아프리카TV 오늘 5% 올랐는데요. 제가 장중에 100만원으로 단타 수익을 16,000원 내고 나왔습니다. 리파인 오늘 3% 올랐습니다. 리파인 제가 어제 6주 샀는데요. 오늘 1,000원 수익 보고 팔았습니다. 종목을 줄여서 정신을 집중할 수 있게끔 일단 팔았습니다. 녹십자 웰빙입니다. 녹십자 웰빙은 제가 오늘 200만원어치 매수했어요. 10만 410원에 매수했습니다. 200주 매수했는데요.
이번에는 수익을 좀 줬으면 좋겠습니다. 신성델타테크에서 손해본 거 이 종목에서 수익을 줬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매매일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